어, 견. 오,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이 루 아웃.
스포츠머그.
윌리엄슨과 상대를 하고 있는 다익손입니다.
서 점프하면서 자, 잡았습니까?
어, 괜찮은가요?
지금 문을 뚫고 지나갔어요.
예.
아웃 인정됐습니다. 아, 환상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.
예.
닫혀있던 문이 열렸습니다.
예.
어우.
어, 견. 오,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이 루 아웃. 아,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하네요.
강민호 이루주자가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었어요.
그렇죠. 예.
그걸 판단을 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죠.
예.
지금 유격수하고 <laughs> 딴 얘기하고 있다가.
오 대 사 엎치락 뒤치락 했던 양팀의 승부, 결국 삼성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연패를 끊어냅니다.